가수 이승기가 공개 열애를 이어오던 배우 이다인과 오는 사월 결혼합니다. 이승기는 칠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제가 사랑하는 이다인 씨와 이제 연인이 아닌 부부로서 남은 생을 함께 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. 그는 오는 사월 칠일 결혼식을 올린다며 평생 책임질 사람이 생겼기에 기쁜 마음으로 이 소식을 여러분께 직접 전하고 싶었다고 썼습니다. 이어 이다인 씨는 마음이 따뜻하고 사랑이 많은 영원히 제 편에 두고 싶은 사람이라며 애정을 숨기지 않았습니다. 이승기와 이다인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열애 사실을 인정한 후 공개 연애를 지속해왔습니다. 이다인은 드라마 이리와 안아줘, 닥터 프리즈너, 앨리스 등에 출연했으며 배우 견미리의 딸이자 이유비의 동생입니다. 매일티비 뉴스입니다.